오늘 V자 반등을 많이 했으니 충분히 V자 반등 가능한 구간으로 보여요. V자 반등 가능 구간. 약익절 청산 관망합니다. 지지는 하는데 올라타지를 않네요. 이평선에 올라타야 되는데 말이죠. 오늘도 일단은 시장을 한번 쭉 살펴본다면요, 거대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차트만 보면은. 해봤자 오늘은 낮에 떨어뜨리고 저녁에 V자 반등? 엄청 거창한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차트상은 계단식 하락 도중 저점을 잡고 V자 반등. 와, 어제도 그렇게 흔들더만 오늘도 뭔가 흔들려는 분위기를 잡나. 떨어지려면 계속 떨어지지 왜 기어 올라오는 거예요. 잘 떨어지던 차트가 갑작스럽게 저점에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6시 이후부터 상승을 시작하고 있군요. 유럽 애들 거래가 들어오고 난 이후부터 저점을 잡고 상승하고 있는 차트. 뭔가 쉬워 보이면서도 어렵네. 어제 진짜 신명나게 양싸다고 털리고 멘탈이 탈탈 털려서 그좀 반정신 놓은 상태로 매매를 마무리 지었었는데 어제는 끝까지 차트가 속이더라고요. 오늘은 어제 변동성으로 완화됐기를. 어제 역대급 장세였어요. 간만에 그런 장세 당하니까 어지럽더라고. 오늘은 10시 반에 수입 수출 물가 지표, 소매 판매 지표 등 각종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날이고, 또 11시에는 보우먼 FOMC 위원회 연설 또한 예정되어 있네요. 장 개장하고 나서도 자잘한 지표 예정되어 있고요. 오늘은 지표가 예정되어 있는 장세입니다. 어제보다 더 심하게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표가 많다 오늘. 시작됐구만. 지옥의 7시 우횡보 시간. 요즘 차트가 7시만 되면 횡보한단 게? 7시 되면은 쉬어가자라는 공지를 띄워놨나 이 잡것들. 맨날 7시 좀 넘어가면 횡보만 해댔었네. 차트의 알 수 없는 비밀을 오늘도 풀러 매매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왜 그렇게 흔들었는지, 오늘이 무슨 날이라서 이렇게 또 떨어뜨렸는지, 뭘 하려고 그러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저점 깨고도 한참 더 내려갈 가능성 크다. 매도 보지마.
의견 감사드립니다. 떼똥님. 쳐다도 보지 마야겠군요.
코비!
본장 스타트! 금요일 본장 열렸습니다. 매매하시는 분들 안전 매매하시오. 수익 보시기를요. 금요일 날에 저점 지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저가 매수 체결, 금요일날 저가 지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V자 반등을 많이 했으니 충분히 V자 반등 가능한 구간으로 보여요. V자 반등 가능 구간. 약익절 청산 관망합니다. 지지는 하는데 올라타지를 않네요. 이평선에 올라타야 되는데 말이죠. V자 반등 가능해 보이긴 하는데 매수세가 너무 없다. 저점에서 들어오는 거래량이 너무 없어. 오늘은 쉬어가자는 건가 다들? 방향도 상방인지 하방인지 아리까리 하구만. 저항에 매도 진입. 손절가는 짧게 5포인트 정도만 걸어놓고 보겠습니다. 1.19% 하락인데 뭐 얼마나 더 떨어지려고 지금? 차트가 벌써 1% 하락이 넘었어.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저점 이탈. 계좌 양전 성공. 나있다.
400포 떨어지는 자리입니다.
400포요? 에이. 잠깐 익절. 일단 한번 자르고 가자. 30호 청산. 잠깐 익절 15포인트 청산. 매수 스위칭. 잠깐 익절 12포인트 청산. 스위칭. 손절가 5포. 와우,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어디까지 내려가냐 이거? 뜻밖의 하락이. 이야, 이 지대로다. 제대로 걸렸다 이거.